자, 오늘은 애플입니다. 모두가 주목하는 기업이죠. 최신 실적 보고서가 나왔는데 이 화려한 숫자들 뒤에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는지 저희가 원본 자료를 직접 파고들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뉴스 헤드라인은 온통 사상 최대 실적 얘기뿐이죠. 그런데 정말 그게 다일까요? 오늘은 애플이 직접 공개한 공식 분기 보고서, 바로 이 텐 큐를 보면서요. 그들이 진짜 뭘 걱정하고 있는지 그 속내를 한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우선은 뭐니 뭐니 해도 시장을 깜짝 놀라게 했던 그 기록적인 성장세부터 봐야겠죠. 정말 말 그대로 어닝 서프라이즈였습니다. 보세요. 이번 분기 총 매출이 와, 무려 천사백삼십팔억 달러입니다. 이게 분기 기준으로 사상 최고치고요. 작년 같은 기간이랑 비교하면 십육 퍼센트나 늘어난 거예요. 정말 폭발적인 숫자죠? 그럼 이 엄청난 성장은 어디서 왔을까요? 뭐 다들 예상하셨겠지만 바로 아이폰입니다. 특히 돈 좀 되는 그 프로 모델 있잖아요. 그게 정말 불티나게 팔리면서 아이폰 하나만으로 매출이 이십삼 퍼센트나 뛰었어요. 대단하죠? 그리고 또 하나 정말 놀라운 점이 있어요. 바로 중국 시장입니다. 사실 미중 갈등 때문에 다들 걱정했잖아요. 그런데 웬걸요? 중화권 매출이 무려 삼십팔 퍼센트나 폭증했습니다. 이번 실적을 끌어올린 진짜 핵심 동력이 바로 여기 있었던 거죠. 이 매출 구성을 한번 뜯어보면 애플이 지금 뭘로 돈을 벌고 앞으로 뭘로 먹고 살지가 딱 보입니다. 자, 보시면 아이폰이랑 서비스 부문 이 두 개가 합쳐서 전체 매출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해요. 거의 뭐 쌍두마차죠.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건 바로 저 서비스 부문의 꾸준한 성장세입니다. 그런데요, 애플의 진짜 무서움은 그냥 물건 많이 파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제부터 애플의 진짜 힘, 그 압도적인 현금 창출 능력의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핵심이거든요. 자, 그 비밀을 알려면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라는 걸 꼭 알아야 해요. 말이 좀 어렵죠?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회사가 다른 거 다 빼고 순수하게 장사해서 번 현금이 얼마냐 이거거든요. 이게 탄탄해야 진짜 건강한 회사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애플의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입니다. 고작 삼 개월 만에 장사에서 번 현금만 무려 오백삼십구억 달러예요. 이게 바로 애플이 그 어떤 위기에도 끄떡없는 이유, 바로 그들만의 금융해자라고 불리는 겁니다. 아무나 따라할 수 없는 경쟁력의 원천이죠.
자, 여기까지 보면 정말 완벽해 보이죠? 하지만 이 완벽해 보이는 보고서 안에도 조금씩 균열의 신호가 보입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해요. 애플이 직접 투자자 여러분, 이건 조심하셔야 합니다 라고 경고하고 있는 세 가지 핵심 리스크를 짚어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 먹구름은 바로 규제 리스크입니다. 지금 애플은 안방인 미국, 그리고 또 다른 큰 시장인 유럽, 이 양쪽에서 동시에 아주 거센 법적, 규제적 압박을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바로 감이 오실 겁니다. 유럽에서는 이미 오억 유로, 우리 돈으로 어마어마한 벌금을 맞았고요. 미국 법무부는 아예 스마트폰 시장 독점이라면서 사업 모델 자체를 뿌리부터 흔들 수 있는 소송을 걸었어요. 이건 그냥 돈 몇 푼 내고 끝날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자, 두 번째 리스크로 넘어가 볼까요? 이건 바로 지정학적 문제입니다. 요즘 계속 시끄러운 글로벌 무역 분쟁 있잖아요. 이게 이제 남의 얘기가 아니라 애플의 수익성을 직접적으로 갉아먹기 시작했다는 신호가 포착됐습니다. 언뜻 보면요. 제품 매출 총이익률이 사십 점 칠 퍼센트. 와, 이거 엄청나게 좋은 숫자거든요. 되게 견고해 보이죠? 그런데 말이죠. 보고서 구석에 있는 작은 글씨, 그 각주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숫자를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큰 압박을 받고 있는지 그 속사정이 드러납니다.
보고서에 이렇게 딱 적혀 있어요. 제품 매출 총액률이 부분적으로 관세 비용 때문에 깎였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바로 관세라는 외부 변수가 이미 이익을 깎아먹기 시작했다는 걸 애플이 공식적으로 인정한 셈입니다.
근데 더 걱정스러운 건 앞으로의 전망이에요. 애플이 보고서에서 직접 이렇게 말합니다. 앞으로 매출 총 이익률이 더 변동이 심해지고 내려갈 압력을 받을 것 같다고요. 스스로 경고를 하고 있는 거죠. 이게 그냥 일시적인 문제가 아닐 수도 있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리스크입니다. 이건 애플의 가장 치명적인 약점, 바로 아킬레스건이라고도 불리는 공급망 문제입니다. 우리가 흔히 애플은 공급망 관리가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뒤에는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취약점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이 차트가 그 취약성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데요. 비무역 미수금이라는 기준으로 봤을 때 단 두 개의 협력업체에 대한 의존도가 무려 칠십삼 퍼센트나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만약에 이 두 회사 중에 딱 한 곳이라도 문제가 생기면 아이폰 생산 라인 전체가 그냥 멈춰설 수도 있다는 그런 무서운 얘기입니다.
자, 이제 정리해볼 시간입니다. 한쪽에서는 기록적인 성장을 외치고 다른 한쪽에서는 아주 명백한 위험 신호가 울리고 있어요. 이 완전히 다른 두 신호 앞에서 투자자인 우리는 과연 어떤 판단을 해야 할까요? 상황을 딱 한 장의 그림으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한쪽에는 막대한 현금과 절대적인 충성도를 가진 고객들로 쌓아올린 정말 난공불락처럼 보이는 애플캐슬이 있어요. 그런데 다른 한쪽에서는 규제, 관세, 그리고 공급망이라는 세 개의 군대가 이 성을 향해서 동시에 포위망을 좁혀고 있는 형국인 거죠.
결국 이 모든 걸 지켜보는 투자자로서 우리가 스스로에게 던져야 할 마지막 질문은 바로 이것 하나일 겁니다.
과연 애플의 이 강력한 금융 요새는 이 세 방향에서 들어오는 포위 공격을 끝까지 버텨낼 수 있을까? 오늘 저희와 함께 살펴본 것처럼 애플의 진짜 미래를 보려면요, 화려한 뉴스 헤드라인만 봐서는 안 됩니다. 그 해답은 바로 기업이 직접 써서 낸 이 보고서의 작은 글씨들, 그 세부 항목 속에 숨어 있으니까요. 진짜 투자는 바로 이 숨겨진 이야기를 읽어내는 데서 시작되는 게 아닐까요? 오늘 저희의 분석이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